예, 안녕하세요. 세종시 연기군 전동면에 있는 관음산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청주 비비에스 불교방송 제삼백칠십구 회차 석일봉의 반야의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생애와 위대한 그 가르침 네 번째 시간인데요. 부처님의 일생에 대해서 수록해 놓은 책이 바로 본생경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이제 본생경이다라고 하면은요, 달리 본생담이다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산스크리트어하고 팔리어로 살펴보면 바로 자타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마누법전에 의하면 태어나다, 태어난 자다 뭐 이런 뜻이었는데요. 음, 태어난 그때의 일, 이란 뜻으로 바뀌었고요. 이것이 다시 불교에서는 바로 이승에 태어나기까지의 전생 이야기다라고 쓰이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를 나타내게 되는 것이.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승에 샤가족의 왕자로 태어나기 이전에 보살로서의 수많은 생을 거듭하는 사이에 천인, 하늘에서 나는 인간, 또 국왕, 대신, 또 장자, 서민에 이르기까지 심지어 도두 혹은 코끼리나 원숭이, 또 공작, 토끼, 물고기 등에 이르기까지 여러 생을 받아서 그 생을 사는 동안 많은 선행과 공덕을 쌓았다 하는 이야기를 적어 놓은 것이 바로 우리는 자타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물론 이 자타카는 실질적으로 부처님 살아생전에 누가 수록한 것도 아니고요, 기록한 것도 아니고 훗날 부처님이 훌륭하시다 보니까 부처님 전생에는 아마 이랬을 것이다 라고 하는 후세 사람들이 추측으로 해서 만들어 놓은 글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참고적으로 아시고요. 바로 이러한 이야기를 통틀어서 우리는 본생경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본생경류에 속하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는 대표적인 것이 약 오백사십칠 편을 집대성하고 있어요.
부처님 전기가 생성된 것을 살펴보면은요, 자타카라는 것은 오랜 불교의 어떤 신앙 역사를 거치면서요, 윤회사상과 업사상의 뿌리를 두고 생성이 되었어요. 그럼 윤회사상이나 업사상은요, 사실은 우리 불교에서 처음에는 수용을 안 했어요. 부처님은 포용을 안 했어요. 그러다 훗날 다시 포용을 하게 된 건데요. 본래 윤회사상과 업사상은요, 인도 토속신앙에서 봉행하던 사상이에요. 나, 나중에 이제 자연히 부처님께서도 베다 공부를 다 하신 분이시고요. 천문학이나 뭐 그 당시에 출가하시기 전에 구십육 가지 학문을 하셨고요. 출가하셔서 또한 육십사 가지 학문을 하셔서 백육십 가지 정도의 학문을 깨치신 분이다. 이렇게 수록이 돼 있는데요. 바로 그런 여건에서 윤회사상과 업사상을 받아들였다라고 보면은 정확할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 자타카 사상도 윤회사상과 업사상의 뿌리를 두고 생성이 되었는데요. 보편적으로 비씨 사 세기경에 와서 갑자기 불어나게 됐는데, 그것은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입멸하신 그런 데 대한 부처님에 대한 그리움이 첫 번째 동기가 아니냐, 이렇게 보죠. 비씨 사 세기다라고 하면은요, 부처님이 열반하신 것이요, 어떻게 돼요? 태어나신 것이 비씨 오백육십육 년에 태어나셔서 비씨 사백팔십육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바로 사 세기경이면은 돌아가셔서 약 백 년여가 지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입멸했을 당시의 사람들은요, 직접 부처님을 접했거나 또한 같은 시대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현세적 인품에 대한 그리움과 존경과 믿음에서 오는 아쉬움을 보편적으로 사리 또 유품들을 안치한 탑을 조성해서 예배하거나 또한 부처님의 유적을 보존하면서 기념물을 만들고 성지를 순례하면서 달랬다라고 하죠. 바로 부처님 돌아가시고 나서는 어, 근본 팔탑이죠. 부처님 사리를 분골 쇄신사리이기 때문에 무슨 구슬 같은 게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뼈가루예요. 뼈가루. 그런 어, 사리탑을 예배하면서 달랬으면서요. 또 그러는 사이에 어, 경을 결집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자 노력을 했죠. 부처님 입멸하시고 나서 그 해에 왕사성 칠엽굴에서 어, 바로 오백 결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 백 년 뒤에 칠백 결집을 하고 또 다시 한 백 년 뒤에 천 결집을 했는데요. 바로 칠백 명의 비구가 모인 걸 칠백 결집, 천 명이 모인 걸 천 결집, 오백 명이 모인 걸 오백 결집 이렇게 했는데 바로 육 차 결집에 이르는 동안 사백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고요. 그동안은 바로 스투파, 탑을 대상으로 해서 예배를 하고 마음을 달랬었죠. 물론 부처님 입멸하시고 나서 불상이 최초로 만들어지기 시작한 것은 인도의 깐다라, 서인도 서쪽의 깐다라 지방에서 만들어졌는데 그것이 기원 후 일 세기니까 부처님 돌아가셔서 약 육백 년 뒤에 만들어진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백 년까지를 정법시대 이렇게 보고 오백 년 이후에 천오백 년을 우리가 불상에 예배하는 상법시대다 이렇게 보고 있죠. 또한 부처님 살아생전에 계실 때 부처님 돌아가셔서 삼십 년까지는 바로 부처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이 있었고요. 팔십 년까지는 그 제자에 의한 제자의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삼십 년까지를 뿌리불교, 원시불교 이렇게 보고 있고요. 팔십 년까지를 우리는 근본불교다. 넓게 보면은 이백 년까지를 근본불교다. 그리고 이백 년 이후에 일어난 것이 바로 대승불교 운동이 일어났죠. 아쇼카 왕시대 이후에. 그래서 이때는 바로 음, 경을 결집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자 노력하고 탑을 예배하고 그 가르침을 전파하는 데 힘을 기울였는데요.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부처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자연히 부처님의 마음을 되새기게 되었고요. 이것이 다시 부처님의 전기를 낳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러나 그 시기가 지나면서부터 부처님을 직접 접하지 못한 사람들의 시대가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부처님을 생각하면 할수록 더 위대하게 느껴지고요. 또한 부처님의 생애에 대한 상상의 날개를 점점 더 크게 펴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부처님에 대한 이야기가 창작된 이야기가 가미가 되거나 또는 전해지는 이야기들의 소재가 형성되게 된 것이죠. 고대 인도 사람들은요, 훌륭한 인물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많은 전생에 헤아릴 수 없는 수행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승에서 부처가 된 그런 샤가무니 부처님도 전생에서 부처가 될 만한 틀림없이 수행을 수없이 많이 했을 것이다 라고 믿었고요. 또한 그들은 윤회사상이나 업사상의 바탕을 두고서 어떤 전해 듣기만 했던 부처님의 생애에 대한 상상을 마음껏 펼치게 되었어요. 바로 이 과정에서 초인화가 된 거예요. 부처님이 초인화가 되고 신비화가 되기 시작을 했던 것이죠. 물론 부처님께서는요, 대단히 비범하고 위대한 성인임에는 틀림이 없죠. 초인적인 기적을 행했을 것이라는 어떤 생각과 행적으로서 부처님의 수많은 전생 이야기를 낳게 되었는데요. 시대가 내려갈수록 어떻게 돼요? 단순한 사실을 이야기하는 전기에서 과장된 사실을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서 창작에 가까운 설화로 진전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도 보면은 옛날에 성현을 더 성대하게 만들기 위해서 만든 설화도 많잖아요. 뭐 알에서 태어난 사람도 있고요. 박혁거세라든지 알에서 태어날 리가 있었겠어요. 그죠? 그게 그분들을 훌륭하기 위한 하나의 설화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시대가 옮겨감에 따라서 그 패턴이 과거불, 미래불, 또 보살, 제자와 신도들에게도 답습이 되었는데요. 이와 같이 확대되는 자타카가 도덕적으로는 선을 추구하는 거예요. 선을 신비하게 만드는 것도요, 선을 더 추구하기 위한 방편으로 만들었지 무작정 만든 것은 아니었다는 이야기죠. 또한 종교적으로는 행해야 하는 업을 강조하는 선업을 만들기 위한 의도에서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전생 이야기의 어떤 석의를 보면은요, 음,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가 세 가지 이야기로 나누어지게 돼요. 보편적으로 먼 인연 이야기다, 또 멀지 않은 인연 이야기다, 또 가까운 인연 이야기다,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자타카를 설해 놨는데요. 바로 먼 인연 이야기다라고 하는 음, 그런 상황, 선의보살이 등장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과거불 연등 부처님 시대, 연등 부처님 발 앞에 엎드려서 나는 이 뒤에 꼭 부처가 되리라라고 결심한 때로부터 해서 베산타나의 일체도의 몸으로 죽어서 도솔천에 날 때까지의 이야기를 우리는 바로 먼 인연 이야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또한 멀지 않은 인연 이야기는요, 바로 도솔천의 호명보살로 계셨단 말이죠. 도솔천에서 호명보살로 계시다가 내려와 가지고 결국은 보리도량에서 음, 일체의 지혜를 얻을 때까지 이야기, 쉽게 얘기하면 도솔천에서 내려와서 인간으로 태어나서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이야기를 우리는 바로 멀지 않은 이야기다, 멀지 않은 인연 이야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가까운 인연 이야기는 바로 깨달음을 얻으신 부처님께서 이곳저곳의 여러 곳에 살면서 진리를 전한 내용의 이야기들을 우리는 가까운 인연 이야기다 해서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자탁하는 형성이 돼 있죠. 부처님께서 어떤 전생 이야기의 대표적인 것만 해도 약 오백사십칠 편이나 되기 때문에요. 음, 구체적인 것은 훗날 어, 본생경 공부할 때 여러분들 인연이 되면 그때 살펴보기로 하고요. 먼 인연 이야기, 연등불에서부터 도솔천 내원궁에 계실 때까지 이야기를 우리는 먼 인연 이야기다라고 하는데, 그 먼 인연 이야기 가운데 깨달음을 얻을 만한 씨앗을 형성한 중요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여러분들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 인연 이야기 가운데 수메다, 즉 선의 보살의 출가다 이렇게 했는데, 전하는 바에 의하면 지금부터 사아승지 십만 겁 전에 옛날 아마라바티 불사성이란 도시에 수메다라는 바라문이 살고 있었다 그래요. 근데 그 수메다는 우리가 선해라고 하는데요. 그 집안과 부모님은 아주 좋고 청정한 그런 계통으로서 칠 대를 내려오면서 남의 비난을 받지도 않았고요. 더없이 뛰어난 역량과 부유함을 갖췄다 그래요. 근데 그 수메다가 선해가 어렸을 때에 부모님은 세상을 떠나게 돼요. 그러자 그 집안의 재산을 관리했던 집사가 얼마나 재산이 많은지요. 장부가 종이 장부가 아니라 바로 쇠로 만든 장부라는 거예요. 쇠로. 쇠에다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금, 은, 마니, 진주, 그 밖에 보물을 넣어둔 창고를 열고요. 칠 대를 거슬러 올라가면서부터 재산의 목록을 말하고는 새로운 주인이 수메다에게 맡아주기를 부탁드리면서 주어요.
수메다가요, 그 많은 재산을 보면서 생각을 하죠. 조상님이나 부모님은 이 많은 재산을 모아두고도 세상을 떠날 때 하나도 가져가질 못했다. 근데 나는 이것을 가져갈 종자를 심지 않으면 안 된다 하고서는 고민을 하게 돼요. 이 많은 재산을 아무도 못 가져갔는데 나는 이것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겠는가 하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부모님들은 가지가 돌아가셨어도 한 개도 가져가지도 못했는데 과연 이걸 어떻게 가져갈까? 많은 고민에 빠지게 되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많은 재산이 있다라고 하면, 또 그 많은 어떤 명예와 권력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을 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가져갈 수 있는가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래서 이 많은 재산을 남에게 줄 것인지 아니면 자기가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연구들을 한번 해보시고요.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 날 방송할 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고요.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 석일봉의 불교세계 코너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셔도 여러분들 제가 방송한 내용을 전부 수록해 놨고요. 또한 음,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일요일 날 저희 절 법회에 참여를 하시면 더 좋은 여러분들 강의를 들으실 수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건강하시고요. 월요일 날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다시 뵙기를 기원을 드리면서요. 그동안 관음산자비정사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성불하십시오.